안녕하세요, 제이로드입니다. 오늘 제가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주제는 저희 회사의 한 직원의 이야기입니다. 이 친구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갖고 있었지만 중개 경험은 전혀 없었고 판매나 영업도 해본 적이 없는 완전 초보 공인중개사였어요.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친구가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16건의 계약을 달성했다라는 거죠. 와우, 대단하죠? 일단 인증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제이로드에서는 계약을 하게 되면 카톡방에 이렇게 저 계약했어요 라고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. 요 내용이 총 16건이 지금 올라오게 되었어요. 와, 대단하죠. 근데 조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제가 드릴 말씀 없습니다. 카톡이라서 조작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러나 조작이 아니라 진실입니다. 중요한 건 이 친구가 16건의 계약을 어떻게 달성했냐라는 거죠. 그 이유를 설명드리기 전에 이 친구는 매우 열정적이었습니다. 얼마만큼 열정적이었냐면요, 저희가 정상 근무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냥 평일 근무가 원칙이에요. 그런데 이 친구는 토요일도 그리고 일요일도 가끔은 나와서 미팅을 했었어요. 그것만 했냐? 아니요. 오전 9시에 출근해서 오후 9시에 퇴근하더라고요. 하루에 12시간씩의 근무를 소화하면서 그렇게 한 달을 보냈습니다. 당연히 절대적인 근무량이 많으니까 계약은 당연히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. 그러나 근무량이 많다고 무조건 계약이 많이 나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근무 열심히 하면 계약이 나오겠죠. 그게 아니니까 분명히 이 친구만의 노하우가 있을 텐데 그 노하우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던 부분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첫인상이 매우 좋았다입니다. 첫인상이 매우 좋다고요? 잘생겼나요? 키가 큰가요? 옷을 잘 입나요? 뭐 이런 거냐? 그게 아니고요. 이 친구가 제이로드에 면접을 보러 왔을 때 일단 저한테 박카스 한 박스를 들고 왔어요. 그리고 저는 그 박카스 한 박스를 보고서 이 친구를 뽑았습니다. 아니, 뇌물 보고 뽑았어요? 먹을 거 사와서 뽑으신 거예요? 그럼 저도 먹을 거 사갖고 하면 뽑히나요? 아니죠. 그게 아니고요. 제가 이 친구를 뽑았던 이유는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능력을 그냥 본능적으로 아는 친구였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게 중개할 때 왜 중요한데요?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. 첫인상이 중요한 이유는 일반적으로 손님을 우리는 5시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안에 계약을 시켜야 합니다. 전화를 받고 뭐 상담을 하다가 미팅을 하고 평균적으로 5시간이 안 걸려요. 그러면 보통 고객한테 5시간이 안 걸리는데 첫인상을 글러먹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나머지는요, 그냥 다 날아가는 거예요.
왜냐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첫인상이 안 좋았던 사람이 첫인상 이후에 좋아지려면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나요? 엄청난 시간이 걸리시죠. 첫인상이 좋아야지만 나머지가 따라서 좋아지는 겁니다. 근데 첫인상을 글러먹으면은요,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뽑았고, 그게 맞아 떨어져서인지 한 달 만에 16건의 계약을 하는 쾌거를 이룰 수 있게 된 거였어요. 자, 그러면은 첫인상만 좋다고 계약이 나오는 거냐? 그건 아니죠. 그렇죠. 두 번째 이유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뭐냐면 물건 확보에 굉장히 많은 힘을 썼다라는 거예요. 제가 처음부터 이 친구한테 가르쳤어요. 물건 확보하는데 많은 신경을 써라. 임장을 많이 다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, 자, 만약에 손님이 하나가 찾아왔어요. 500에 50짜리 손님이 찾아왔다고 한번 해볼게요. 원룸 구하는 손님이에요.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한 개예요. 그럼 보여줄 수 있는 건 몇 개예요? 한 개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결국 고객은 이 한 개로 좋고 나쁨을 판단해서 계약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게 쉽지 않은 거죠. 다만 내가 만약에 500에 50짜리 손님이 똑같이 왔는데 물건을 10개나 갖고 있어요. 그럼 10개를 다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손님은 10개라는 물건의 표본을 받기 때문에 이 많은 표본 중에서 가장 좋은 물건이 좋다라는 판단을 하기가 더 쉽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친구한테 물건을 많이 확보하라고 했습니다. 임장을 가서 내 물건화 시킨 거예요. 이 내 물건화 시켰으니까 고객이 딱 들어왔을 때 고객한테 이 많은 물건을 그냥 다 필터링해서 보여주기가 쉬운 거죠. 그러니 고객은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거 하나 골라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겁니다. 다만 내가 물건이 하나밖에 없다라면은 공동중개로 물건을 찾으면은 그것도 돼요. 공동중개로라도 물건을 많이 내가 알고 있으면은 그 물건으로 계약시키면 되니까요. 내가 물건 확보를 하는 거에 신경을 많이 안 쓰게 되면 손님이 들어왔을 때 보여줄 물건이 적으면 그만큼 표본이 적을수록 고객이 확신을 얻기가 어려우니까 물건 확보에 충분히 신경을 써야 된다. 이 친구는 그거를 저한테 배우고 나서 정말 열심히 잘했던 친구였어요. 그래서 16건의 계약이 나온 거죠. 그런데 첫인상도 좋고 물건 확보도 많이 하면 16건이나 되는 엄청나게 많은 계약을 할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. 그건 아니겠죠. 한 5건? 10건 정도의 계약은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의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능력이 더 필요합니다. 바로 그게 세 번째 이유인데요. 이 세 번째 이유가 뭐냐? 이 친구는 갑이었습니다. 갑이었다고요? 갑질했나요? 아니요. 갑질했다라는 게 아니고요. 갑의 위치에 있었다라는 거예요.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 보통 스승은 제자한테 가르쳐주죠. 제자가 모르는 게 있으면 스승한테 물어보고 스승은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고, 그리고 제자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그렇게 가면 안 돼 라고 가르쳐주기도 하죠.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. 스승이 갑이고 제자가 을이겠죠. 그러나 스승을 제자가 갑으로 보지 않고 을로 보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요? 스승이 무언가 얘기를 해줬을 때 제자가 그 말을 그대로 수용하지 않아요. 어떻게 하냐? 검증을 합니다. 이 말이 맞는 걸까? 틀린 걸까? 이러면서 검증을 해요. 그러면 이 스승이 하고자 하는 말이 안 먹히니까 이 제자와 스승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겠어요? 안 좋아지게 되겠죠. 마찬가지입니다. 중개에서도 공인중개사가 있고 손님이 있어요. 이때 공인중개사의 말이 먹히려면 이 손님이 나를 갑으로 인정을 해줘야 돼요. 갑이 안 되고 만약에 을로 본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손님이 만약에 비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때 우리 중개사가 아니 뭐가 비싸요? 별로 안 비싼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손님한테 얘기를 했다라고 쳤을 때 우리를 을로 본다라면 이 손님이 그 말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을까요? 안 믿겠죠. 그쵸? 검증을 할 겁니다. 검증 이후에 맞다라고 하더라도 이후에 우리를 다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떠나갈 거예요. 왜? 우리는 손님을 만나는 시간이 5시간밖에 안 되니까요. 5시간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손님이 검증하는 시간을 거치게 되면은 이미 떠나가져 있어요. 아, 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아, 좀 비싸요. 그거 안 비싼 거예요. 아, 알겠습니다. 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러면서 떠나갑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진짜 그게 맞는 금액인 거예요. 그럼 그때 우리를 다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다른 부동산 찾아가져 있을 거예요. 그 다른 부동산에서 아, 그게 맞다라는 신뢰관계가 쌓여서 또 거기서 계약을 하고 있겠죠. 그러니 공인중개사는 손님과 만날 때 무조건 갑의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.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죠. 접근은 을로서 하되 계약은 갑으로서 해야 된다. 이 말이 바로 이 뜻인 거예요. 내가 만약에 갑이 아니라 을이라고 한다면 손님한테 무언가에 대한 얘기를 손님한테 들었을 때 내가 주장을 펼친 부분이 전부 다 막힐 거예요. 안 받아들여집니다. 그러니 절대적으로 내가 갑의 위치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갑의 위치에 있을 수 있는데요? 라고 물어볼 수 있죠. 그건 바로 객관적인 데이터와 근거를 토대로서 을을 인정시켜야 돼요. 손님을 인정시켜야 합니다. 그러면 자, 을인 손님이 우리 공인중개사 때 무언가의 부동산에 관련돼서 물어봤다라고 칠게요. 물어봤는데 내가 만약에 몰라. 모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손님은 나를 갑으로 인정을 할까요? 자, 스승이 있는데 제자가 모르는 걸 스승한테 물어봤어요. 근데 스승이 그거에 대한 답변을 못 주는 거예요.
그러면 이 제자는 그 스승을 인정할까요? 안 하는 거죠. 적어도 그 부분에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손님이 공인중개사한테 부동산에 관련해서 물어봤는데 공인중개사 그걸 몰라요. 그럼 손님은 우리를 인정할까요? 안 하겠죠. 우리가 시세 보여주면서 아니에요, 안 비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객관적인 지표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실거래가가 이렇습니다. 지금 현재 이 금액대, 여기 옆에 있는 번지수는 이렇게 거래가 됐고, 여기 옆에 있는 평수는 이렇게 거래가 됐고, 지금 실제 우리가 계약한 손님은 이 손님이 있고 저 손님이 있고 이 손님이 있는데 다 이 금액대 계약을 했어요. 왜? 이 시세가 저렴하다고 판단했으니까요. 그래서 이 금액이 비싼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럼 손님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네요. 인정이 되면은 계약을 하게 되겠죠. 비싸요 뿐만이 아닙니다. 금액뿐만이 아닙니다. 다른 부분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평수가 더 넓어져야 됩니다 라고 했으면은 신축 물건, 준신축 물건, 구축 물건, 거기서 훨씬 구축 물건들이 있을 때 이 금액대의 차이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고객님이 원하시는 금액대는 요 정도에 있는 위치에 있는 물건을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정도 위치에 있는 물건을 한번 여러 개 보시죠. 이 보신 물건들 중에서 마음에 안 드시면은 솔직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금액을 조금 올리셔야 됩니다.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주고 객관적으로 이 고객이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이유와 근거를 제시해주면 이 고객은 적어도 우리를 갑으로서 인정하게 돼요. 적어도 부동산으로서는요. 이게 이 친구는 되었던 거예요. 고객한테서 내가 을로 떨어지는 순간 계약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. 제 영상을 봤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갑의 위치에서 중개를 계속했기 때문에 16건이라는 계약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이 친구는 일단 매우 열정적이었고요. 첫 번째, 첫인상이 매우 좋았습니다. 첫인상이 좋으니까 그 뒤에 있는 순서는 자연스럽게 긍정적으로 따라올 수 있게 되었던 거죠. 저한테 박카스 한 박스를 들고 왔던 것처럼요. 그리고 두 번째, 갖고 있는 물건 확보에 굉장히 많은 힘을 썼어요. 이 친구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임장 4건 이상을 가더라고요. 그만큼 물건 확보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고, 그러니까 표본이 많으니까 더 많은 손님이 붙었다 하더라도 그걸 다 소화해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친구는 갑이었습니다. 손님한테 내 주장이 먹히려면 갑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알았던 거죠. 그래서 갑의 위치에서 객관적인 근거로 고객한테 얘기를 했고, 그 고객은 그 근거를 가지고서 이해를 함으로써 계약까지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. 이게 바로 이 친구가 16건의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. 자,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초보 공인중개사인데 계약이 나오고 있지 않아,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를 한번 검토해 보세요. 첫 번째, 내가 혹시 첫인상이 별로였던 것은 아니었을까? 고객한테 내가 좀 꾀죄죄한 인상? 뭐 자신 없는 표정, 자신 없는 목소리 이런 걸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? 두 번째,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의 표본이 너무 적었던 것은 아니었을까? 물건을 더 많이 확보해야 됐던 것은 아니었을까? 내 물건을 더 많이 화시켰어야 되는 것은 아니었을까? 이런 것들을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내가 고객한테 을의 위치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? 내가 을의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고객한테 내 주장이 안 먹히는 거니 갑의 위치로서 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와 근거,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정보와 데이터들이 부족했던 것은 아니었을까? 이걸 한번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계약은 바로 즉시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왜냐고요? 이 친구가 입사한 지 한 달 만에 16건의 계약을 했어요. 완전 초보였는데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경험이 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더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. 이 친구도 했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할 이유는 없으니까요. 자, 앞으로 여러분들의 중개가 훨씬 더 성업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좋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